야, 여기 여기.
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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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 나 상당히 많이 부었어.
오늘 유니버설을 가는 게 제일 큰 거지?
그치?
오늘 일정 중에.
나 유니버설 한 번도 안 가봤어. 가봤나? 여행 안
나도야. 유니버설 일본도 안 가봤을걸?
일본? 일본 너 나랑 가봤어.
일본 유니버설 가봤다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말이잖아 나.
아.
일본은 당연히 가봤지.
나는 마지막으로 여행 간 게 너랑 일본 간 거임. 빼고 없음.
저번에 괌이라 하지 않았니?
일본 아니야? 아, 괌인가? 일본이든 괌이든 어쨌든.
사람 엄청 많네.
이건 너무 작아.
일단 밥을 먹자. 빰. 배는 부른가?
아니요.
왜 안 먹었어 그럼?
맛이 없어서요. 맛이 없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또 먹을걸? 간식 같은 거?
그 끝이.
너 치토스 산다며.
어. 야, 여기 치토스 진짜 맛있대.
넌 배부르게 먹었냐?
나도.
그럼 왜 너도 안 먹었어?
인천만 인천만 만족하지 못한 것 같아.
맛이 없어? 너는 어때?
나?
잘 먹었어?
아니? 약간 그 계란에 약간 간장이랑 버터 엄청 많이 섞은 그런 약간 엄청 느끼하고 짭짤한 맛이야.
어디가?
예?
나만 배부르게 먹었네.
어.
네?
동영상 촬영이 되나?
네.
야, 이거 꺼. 유니버설에서 오래 찍어야 돼.
아니야, 이거 열 시간이 남았어.
어?
열 시간 남았다고.
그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네.
아니, 그 말이 아닌데.
배터리 하나 더 있어.
배터리를 안.
보조 배터리도 있어.
아니, 그거 엄마랑 아빠랑 그것도 써야 된대. 우리 나중에 이거 먹으러 오자.
괜찮아.
맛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지 않아? 우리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다른 숙소 가.
여기도 계란이 들었네. 이건 뭐야?
내일 그 내일 그 랜드마크.
십삼 점 구구. 투뿔이야, 투뿔.
어.
투뿔이야, 투뿔.
그래? 헐.
샤브 이건 뭐지?
잘 없을 거는.
조인서 순간이동할 시간이야.
맛있겠다. 얘 뭔데?
달려와.
점프하고 내가 내려올게.
다다다다.
하나, 둘, 셋.